아, 아부유,
안 보여?
응, 잘 보이는데?
응. 뭐가?
타베,
깜깜해?
깜깜해.
타, 아바, 타베,
아빠 까매.
까매.
타베,
아빠 까매. 어, 깜깜, 까매.
타베,
까매. 말.
아, 타베,
응, 까매.
타베, 타, 아바,
응. 깜깜해.
어, 어, 아빠 까매.
타베,
<laughs>
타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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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베,
<laughs> 음, 깜깜해?
타베, 타, 아바, 타베, 타베, 아부로,
음, 안 보여. <laughs> 잘 보이는데?
아바, 타베,
어, 엄마 아빠 까매.
타베,
어, 아빠 까매.
<laughs> 아빠 까맨 뭐야?
아빠 까매.
안부요,
어, 안 보여.
아빠 까매.
어, 비야. 응?
말 잘하네.
까매가 뭐야?
맞아요.
어, 물 마셔.
음,
물 더 줘, 그래.
무사도,
귀엽다.
아바, 타, 타베,
응, 아빠. 까매.
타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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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베,
어, 까매. 응, 까매.
입 벌려, 그래.
타베, 타베,
입 벌려?
입 벌려, 그래.
아빠 입? 입 벌려?
타베, 타베,
응, 깜깜해.
타, 아부요.
오, 안 보여, 안 보여.
짜자자자, 짜자자자.
생일 축 하지 마.
어디?
그만해, 그래.
해.
어, 그만해. 응, 밥 더 먹어.
이가 아가 싶어.
어, 이거 뭐야, 그래.
이거 아가 싶어.
이걸 하고 싶어? 비상구. 어, 이거 뭐야, 그래. 이거 뭐야? 타미가 물어봐야지. 타미가 해봐. 이거 뭐야, 그래. 어?
엄마, 우, 두 번.
응? 엄마 누우라고?
<laughs>
울려, 울려.
음,
아, 울어. 울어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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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어. 으, 으, 울었죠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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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하고 싶어? 피곤해. 타미야, 피곤해.
그래.
어, 피곤해. 먹고 얼른 가야겠네?
안 먹으니까 졸려?